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흙놀이 선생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잘 있었죠? 자, 인사합시다. 배꼽손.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재미있는 흙놀이. 자, 흙놀이 중에요, 나무 이야기인데, 나무 이야기 중에 오늘 단풍잎 만들 거예요. 나뭇잎. 알록달록 알록달록 단풍잎 만들 거예요. 자, 단풍잎 종류 많죠. 단풍잎도 있고 은행나무 잎도 있고요. 그죠? 여러 가지 있죠. 그렇게 오늘 만들어 볼 건데 흙으로 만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재미있게 나뭇잎 만들기 시작. 뿅. 자, 준비된 흙이 있어요. 자, 보세요. 먼저 은행나무. 은행나무는 약간 부채꼴 같이 생겼죠. 이렇게 부채꼴 같이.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한번. 자, 흙을 좀 잘라서요. 자, 조물조물조물조물. 자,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는 거예요. 밀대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쫙 쫙. 영차 영차 운동하는 것처럼 쭉쭉쭉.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먼저 잘라주지 말고요. 먼저 그려주세요. 이렇게 부채꼴 이렇게. 이게 뭐예요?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린 다음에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이거만 보면 세모예요, 뭐예요? 이거 나뭇잎, 은행나뭇잎이에요. 살짝 무늬를 그려주는 거예요. 무늬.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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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나뭇잎이랑 붙어있는 자그마한 줄기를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툭툭. 짠, 이렇게. 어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단풍이 깊게 지면요, 이렇게 약간 갈라진답니다. 갈라진 것도 표현해줘도요, 좀 더 진짜 은행나무 잎 같죠. 그죠? 이렇게 만들고요. 또 뭐 있을까요? 단풍잎. 이렇게 밀어서요. 우리 길을 걷다 보면 옆에 나무들에게서 떨어진 단풍잎들 있죠. 그런 걸 유심히 한번 봐봐요. 어떻게 생겼는지. 뭐 이런 단풍잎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살짝 나뭇잎에 무늬를 그려주는 거예요. 요거를 좀 어려운 말로 잎맥이라고 해요. 따라하기 잎맥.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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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너무 세게 그으면요, 잘라져 버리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뭇잎도 만들고요. 네, 또 뭐 있을까요? 정말 단풍잎. 잎이 많은 단풍잎 보여줄게요. 자, 얇게. 자, 보세요. 하나, 조그만 거 둘, 그 다음에 좀 큰 거 셋, 다시 조그만 거 하나, 큰 거 두 개. 그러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잎사귀에 단풍잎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이것도 이렇게 하고요. 자그마한 줄기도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어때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만들어도 되고요. 이 단풍잎 같은 경우에는 좀 작게 해갖고 이렇게 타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걸로 만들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선생님. 자, 손가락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자, 완성이 됐네요. 그죠? 이런 단풍잎도 만들어 보고요. 이렇게. 좀 자세하게 이런 것도 그려줄 필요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단풍잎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때요? 쉽고 재밌죠? 자, 이렇게 만들어 갖고 또 나머지 흙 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합동작품으로 나무를 만들어줘도 돼요. 나무까지. 나무까지 위에 앉은 나무까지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갖고요. 진짜 나무까지 붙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어떻게 한 나무까지에 여러 가지 단풍잎이 붙어 있죠? 우리 상상의 나무예요, 이쁜. 어이구, 자, 이렇게 빰빰빰 만들어 봤습니다. 자, 재밌죠? 자, 우리 친구들 또 이렇게 가을이 가기 전에 우리 나뭇잎들을 좀 자세히 관찰하고요. 재미있게 그렇게 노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요. 아셨죠? 자, 우리 친구들, 자, 다음 시간까지 자, 잘 있고요. 자, 선생님이랑 인사합시다. 자, 배꼽손 착착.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